오늘도 즐거운 실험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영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분필 만들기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재료를 먼저 소개할게요. 오늘은 재료가 좀 많이 있어요. 네, 선생님 잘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오늘의 제일 중요한 재료예요. 이거는 석고가루예요. 하얀색이죠? 하얀색 석고가루. 그 다음에 색깔은 똑같은 두 번째 가루가 있는데 헷갈리지 않게 잘 표시를 해둬야 돼요. 두 번째는 가루는 탄산칼슘이라는 가루예요. 자, 그래서 이 탄산칼슘과 석고가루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저번에처럼 색소가 필요해요. 색소는 선생님은 집에 색소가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색소가 많아서 항상 이 색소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혹시 다른 원하는 색소가 있으면 다른 색깔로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물이에요. 나중에 석고랑 탄산칼슘을 넣은 가루에다가 잘 섞어주려면 물이 반드시 필요해서 물을 선생님이 약병에다 담았어요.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이제 용량을 체크하기 위해서 계량 스푼이 필요하고요. 자, OHP 필름이에요. 이 필름은 뭐냐면은 분필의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필름을 준비했어요. 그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이따가 선생님이 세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잘 저어줄 수 있는 젓가락과 계량을 하는 계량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분필 틀을 만들 건데요. OHP 필름으로 선생님이랑 같이 틀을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세 가지 모양으로 만들 거예요. 제일 처음에 기본 가장 쉬운 둥근 모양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필름을 동그랗게 잘 말아준 다음에 테이프로 꼼꼼하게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꼼꼼하게 고정을 안 시켜주면은 나중에 석고가 틈 사이로 새어나올 수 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틀을 만들어줄 때는 꼭 꼼꼼하게 모양 틀을 완성을 시켜줘야 돼요. 자, 둥근 모양이 됐죠? 둥근 모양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분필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석고가루를 20ml를 계량을 해볼게요. 선생님은 5ml짜리 수저로 4번을 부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마찬가지로 다른 컵에도. 자, 그래서 세 컵에 모두 20ml씩 석고가루를 넣었고요. 이번에는 탄산칼슘을 넣을 거예요. 탄산칼슘은 이렇게까지 많이는 필요 없고요. 반대편에 있는 1ml짜리로 한 3번에서 4번 정도로 넣을 거예요. 한 번, 두 번, 네 번. 자, 그러면 이제 석고가루와 탄산칼슘 가루는 다 넣었고요. 각각 컵에다가 세 가지 색소를 조금씩 넣을 거예요. 파스텔 톤으로 색깔을 옅게 하고 싶으면 색소를 조금만 넣고요. 좀 진하게 하고 싶으면 색소를 많이 넣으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노란 색소부터 넣을게요. 선생님은 조금 노란 색소를 많이 넣을게요. 자, 다른 쪽에는 빨간 색소를 넣을게요. 또 다른 쪽에는 초록 색소를 넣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물을 넣을 건데 석고가 굳는 데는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빨리 굳기 때문에 세 가지를 동시에 물을 넣고선 각각 틀에다가 담으면은 혹시 굳어서 못 넣을 수가 있으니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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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먼저 노란색부터 할게요. 물의 용량은 15ml를 넣으면 됩니다. 자, 정확히 선생님이 15ml를 넣었어요. 그러면 나무 막대나 나무 젓가락을 이용해서 잘 저어줄 거예요. 친구들 보여요? 예쁜 네모색이 되고 있죠? 자, 가루들이 뭉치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저어도 잘 섞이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재빠르게 틀에다가 부을 거예요. 선생님은 동그란 틀에다 노란색을 부어볼게요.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다 잘 부어주세요.
자, 노란색에 석고 가루가 들어갔죠? 그러면 얘를 세워놓을 곳이 마땅치가 않으니까 선생님 종이컵 안에다가 넣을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빨간색을 해볼 거예요. 친구들 여기 보세요. 선생님이 좀 실수했어요. 밑에 석고가 새지 않게 아까 투명 스카치 테이프로 잘 고정을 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좀 덜 붙였나 봐요. 그래서 밑에가 좀 흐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석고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금방 굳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흐르는 것 같다가도 다시 괜찮아졌죠. 오, 다시 또 이렇게 흐르는 것 같은데 선생님 잘 다시 막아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것 좀 보세요. 선생님이 이제 세 가지 분필 모양 만든 거를 다 종이컵 안에 넣었는데 지금부터 이 분필이 굳기까지는 한 약 40분에서 1시간 정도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자, 다 구우면은 OH 필름을 잘 벗긴 다음에 분필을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미리 만들어 놓은 분필이 있어요. 자, 꺼내볼게요. 자, 빨간색 분필, 그 다음에 녹색 분필, 그 다음에 노란색 분필이에요. 선생님이 미리 만들어 놓은 분필이 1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이쁘게 잘 굳어졌어요. 그러면 정말 이게 분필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지 선생님이 검은색 사포를 준비했어요. 이 사포에다가 한번 글을 써볼게요. 세 가지 색깔을 하나씩 다 써볼게요. 오, 잘 써져요. 엄청 부드러워요. 자, 친구들 이것 좀 보세요. 위에는 빨간색, 노란색, 녹색 잘 구별되죠? 자, 이렇게 해서 분필 만들기는 모두 완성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즐겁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